안산시, 이건 가격이 좀 착하니까 여기까지 좀 볼게요. 근린시설 안산이에요. 네, 단원구 신길동. 아까 영등포구 서울에 있는 신길동이었고 이번에는 안산에 있는 신길동입니다. 여기 있는 근린시설 주변에 뭐 아파트가 좀 있네요. 저 안산은 지리를 거의 몰라요. 안산 거의 안 가봐가지고. 요 건물이 아니라 요거 뒷건물 같은데, 여긴가? 한우 써있는 요 건물 있죠? 요 건물 같아. 근데 이렇게 도로 조건이 열악하면 재건축 같은 걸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좀 단점이네. 자루형 토지니까 여기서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요게 도로인가? 요게 도로인가 봐요. 네, 도로인데 주차장으로 쓰고 있나 봐요. 건축법상 도로가 있긴 있거든요. 지적도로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러면 도로가 있긴 있는 겁니다. 4억 6천. 네, 싸긴 하네요. 뭐 75, 35, 76에 42. 한 평당 한 600 정도? 3종. 아, 종도 좋네. 용도지역 좋고. 보증금 1억인데 뭐 주거용도 있나봐요. 건물이니까. 근린시설. 하여튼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안산분이나 뭐 이 동네 지리 잘 아시는 분은 한번 가보세요. 제 생각에 1층에는 그 아까 한우집 있던 거, 네, 그 집인 것 같고, 한우 써있는 이 집인 것 같고요. 2층에는 주거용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주거용에서 사시는 분이 전세금으로 경매를 넣으신 것 같아요. 한우 파는 것 같고 1층에서는. 네, 신꽃수 한우. 아, 한우 맛있겠네요. <laughs> 고기 먹고 싶네요. 고기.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게 있어서 아마 재건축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주차장이 있어서 좀 막힌 줄 알았는데 그냥 원래 도로인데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2층은 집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 1층은 음식점으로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어쨌든 건물주가 되는 건데 4억 6,500만원, 내 돈 한 1억 정도? 1억 안팎 정도 들이면 이 건물을 살 수 있거든요. 안산에. 경기도잖아요. 그리고 3종. 3종이면 용도지역 엄청 좋은 거죠. 그리고 공공주택지구. 와, 여기 지하철역도 가깝네. 이게 수인 4호선인가? 신길 온천역은? 4호선이죠. 안산역이 원래 4호선 가잖아요. 네, 오이도까지 가는 거. 거기다 수인분당선. 지하철, 입지가 되게 좋네요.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laughs> 역시 거시적으로도 봐야 돼. 공공주택지구 예정지네요. 여기가 나중에 다 이게 천지개벽 하겠죠. 그럼 상가로 접근할 게 아니라 땅값이 엄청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여기 개발할 때 같이 아파트 들어와도 좋을 것 같고, 평수가 엄청나잖아요. 70평이 넘는데. 예, 점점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데요. 예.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냥 좋은 편이 아니라 대박입니다. 대박.
여기 380세대에 생긴 데고 빵이 되게 크죠. 네. 여기 앞으로 계속 들어설 것 같은데요. 네. 펜스 쳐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펜스는 아직 안 쳤나? 요런 데 개발하는 거네요. 이런 데 개발하면 참 너무 좋죠. 네. 결국 개발하네요. 좋은데요. 네. 안산에 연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지금 막 논밭같이 돼 있는 이곳이 다 이제 개발이 될 겁니다. 네. 지구로 묶여 있잖아요. 27년에 다 들어온다고 하니까. 뭐지? 이것도 3기 신도시인가요? 잘 모르는 데인데. 시흥에 들어온다는 3기 신도시가 이건 건가? 이쪽인데 그거는. 여기도 오나 보죠 뭐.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좀 조사해보세요. 안산 신길 뭐 공공주택 뭐 이렇게 치면 나오지 않을까요? 안산 신길 2 공공주택지구 뭐 이렇게 치면 나올 거예요. 뭐 네이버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네, 나오죠. 승인 안내. 3기 신도시 맞네요. 안산 장상 신길 2 공공주택지구 계획 승인 안내. 승인이 났으니까 이건 뭐 되는 게 확정된 거예요. 와, 여기 3기 신도시가 들어오면 뭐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주거가 많아지니까. 뭐 제 눈엔 너무 좋아 보입니다. 이것도 되게 엄청 좋습니다. 네, 좋은 거 되게 많네요.